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. 이제 사 번 타자 칠 번 이병규 선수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. 기적의 한 시즌, 이제 아웃카운트 세 개 쫓기고 있는 엘지 트윈스인데요. 그렇다고 해도 최하위부터 이렇게 플레이오프 무대까지 밟은 엘지의 모습은 충분히 기적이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
눈물을 참지 못하는 엘지 트윈스의 팬인데,
그렇죠. 그러니까 너무 슬퍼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예,
오늘은 비록 어, 좀 슬프고 하지만 뭐 내일은 또 슬프지 않을 거예요.
예,
잘 또 팀을 만들어서 뭐 정반대되는 상황을 내년 시즌을 만들면 되니까요.
그렇죠.
야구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히 존재하면서 계속 이어지지 않습니까?
그럼요.
예.
예,
뭐 충분히 엘지 선수들도 엘지 팬들이 응원해주는 모습을 뭐 기억하고 있을 거고 가슴에 담고 있을 거예요.
그렇죠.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. 엘지 트윈스의 선수들은 말이죠.
그렇습니다. 예.
손승락 선수가 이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열 점 차 상황에서 마운드에 오른 손승락. 이번 포스트 시즌 두 경기에 삼 이닝을 투구했습니다. 초구는 높았습니다. 과연 이 열광적인 응원을 보내주는 팬들을 상대로 엘지 트윈스의 선수들이 과연 마지막 선물을 줄 수 있을지.
자, 마지막 선물을 줬으면 좋겠고요. 또 설령 주지 못한다고 해도 뭐 이제 어, 스토브리그를 거치면서 캠프, 스프링 캠프까지 잘 준비를 해서 또 내년에는 좀 더 더 나은 모습으로 보여주면 되지 않겠습니까?
예. 예. 그렇죠.
삼 일을 쉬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충분히 어, 체력 회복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예. 경기 감각이란 보너스까지 지금 얻게 되고요.
그렇습니다.
이병규의 타구 좌익수 앞에서 무거워졌습니다. 왼쪽에 안타. 경기 끝나지 않습니다. 이병규는 마지막 두 타석을 안타로 장식하면서 이천십오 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. 오지환 칠 번 타자.
손승락 선수는 전력 투구가 아닌 그냥 가볍게 가볍게 지금 투구를 하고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은 이 스코어 차이가 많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손승락 선수 투입한 이유는 경기를 좀 깔끔하게 끝내고 싶다는 거죠.
그렇죠.
예.
원볼 원 스트라이크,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열 점 차에서 마운드에 오른 손승락. 바짝 붙어왔습니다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아마도 이 선수들은 이 팬들의 큰 함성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할 것 같습니다. 파울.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.
마지막 플레이오프 아웃 카운트 세 개를 잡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.
자, 어제의 어, 한 이닝 최다 사구 허용은 어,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
그렇습니다.
네, 이민호 선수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역시 구위는 뛰어납니다.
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두 게임에 등판을 했습니다. 이 차전 세이브, 삼 차전 경기는 삼 이닝을 던졌어요. 투구수가 좀 많았는데요. 정상호 스윙 스트라이크 원. 정상호 팔 번, 에, 정상호 구 번 타자가 지금은 선두 타자. 빗맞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자, 뭐 아, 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엔씨 입장에서는 정상호 선수, 봉중근 선수, 이동현 선수 이런 고참들의 어, 양호한 활약 때문에 내년엔 좀 더 신구조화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오늘 해커의 빼어난 피칭, 팀을 한국 시리즈로 견인하기 일보 직전입니다. 바운드볼 원투. 엘지 팬들이 아쉬움을 모두 덜고 가기 위해서 끝까지 엘지를 외치고 있습니다.
자, 오늘 칠 회, 엔씨는 칠 회부터의 다득점을 에, 만들게 된 이유는 역시 해커 선수가 이렇게까지 잘 버텨준 덕분이에요.
원투 카운트 볼입니다. 그래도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엘지는 이번 가을 아주 의미 있는 추억을 갖고 시즌이 끝날 수 있을 듯해요.
그렇습니다. 어린 선수들을 재발견했고요. 무엇보다 신구조화로 내년에도 희망 볼 수 있는 이런 베스트 나인을 꾸릴 수 있는 양상문 감독의 그런 용병술이 또 눈에 돋보였습니다.
이제는 원아웃입니다. 정상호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이제 원아웃.
와일드카드 기아와 그리고 전 플레이오프 넥센과 치열한 접전을 펼치면서 이번 가을의 주인공이었던 엘지, 엔씨와의 플레이오프는 현재 일 승 이 패, 오늘 경기 삼 대 팔로 뒤지고 있습니다.
자, 뭐 스튜어트 선수가 아, 첫 등판을 할지 아직까지는 뭐 예측은 안 되지만 아, 그래도 해커 선수는 약간 회복할 시간은 좀 벌어줘야 돼요.
오늘 경기를 던, 던졌기 때문에 일단 토요일에 진행되는 일 차전 경기는 쉽지만은 않아요.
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, 사 선발 발굴이 굉장히 시급해요.
믿었던 허프가 오늘 홈런 두 방 허용하면서 엘지의 기대대로 경기는 진행되지 못했습니다.
저는 비록 허프 선수가 홈런 두 방을 맞았지만은 상당히 인상적인 피칭을 보여줬다고 생각한 게 내년에 케이비오와 뭐 계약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은 몸쪽 활용도 정말 타자 입장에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럼요. 네.